메이플 큐브 확률 조작 사건이 큰 파장을 불러오며 메이플은 큐브의 메소화를 진행하기로 약속했는데 벌써 테스터 서버에 해당 사항이 등장하게 되었다. 먼저 첫 번째는 큐브 관련인데 기존의 라이브에서 공개했던 잠재능력 재설정 비용과는 다르게 조금 저렴해진 모습이다. 차후에 공개하기로 했던 additional도 한 번에 공개가 되었는데 가격은 이러하다. 메소를 사용한 잠재능력 재설정에서 기존에 있었던 천장 시스템이 적용되며 기존의 큐브로 사용한 누적 횟수와 별개로 적용된다고 한다. 기존의 큐브 천장 스택 쌓아놓은 것을 보장해주지는 않는 것으로 보인다. 인벤토리에서 잠재능력을 재설정할 수 있는 아이콘이 생겼으며 잠재능력 재설정은 기존의 블랙 큐브, 화이트 additional 큐브 시스템과 같다고 생각하면 되겠다. 두 번째는 캐릭터 1일 사냥 획득 메소 제한이다. 1일 누적 메소는 캐릭터 레벨 단위로 적용되며 해당 제한 사항은 이러하다. 세 번째는 큐브 아이템 획득처 삭제인데 수상한 큐브, 수혜큐, 장큐, 명큐 등 기존의 마이스터빌 제작이나 몬스터 컬렉션 등등 얻을 수 있는 획득처를 모두 삭제했다. 실제로 본섭 경매장에는 수상한 큐브와 수혜큐 가격이 2배 정도 뛴 모습이다. 네 번째는 파왕 우르스 컨텐츠 삭제인데 이건 좀 충격이다. 새로운 메소벌이 컨텐츠를 만들기 위해 삭제하는 것 같은데 오랫동안 이용해왔던 우르스가 사라진다고 하니 뭔가 마음이 아프다. 우뿌를 살 수 있었던 아이샤 NPC는 더 이상 등장하지 않으며 4월 24일까지 메이플 운영자와 대화를 통해 우르스 상점 이용이 가능하다고 한다. 마지막은 기타 개선 사항들인데 스타포스 15성까지 강화 비용 30% 감소, 메소 마켓 1회 구매 판매 최대 메소 10억에서 50억으로 증가, 이 정도가 중요하겠다. 큐브 사태 이후 신속하게 처리하는 운영진들인데 유저들이 게임의 빠른 변화에 적응할 수 있을지 메이플 여론이 어느 정도 복구될지 의문이다.